그다음에 카페하고 그다음에 어디서 시설 시설
이게 컨벤션 시설보다도 공연도 할 수 있을 정도의 음향과 네, 커튼의 벽입니다. 이제 객실, 객실 복도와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행사를 해도 소음
같은 거
저희가 보양지를 깔아놔가지고 주크, 주크박스 컨셉이었는데 주크박스가 아직 완성이 안 됐습니다.
그죠?
여기 지금 전선 나와 있는데 주크박스처럼 이제 가구도 일반적인 가구가 아니라 open closet 그 되어 있고요.
이게, 이게 밖에서 보이는 유리예요.
네, 보입니다.
근데 안에 들어가면은
아, 그런 건 아니고 가구가 다 오픈 컨 open closet 컨셉으로 되어 있고요.
안에 또 한번 들어서 한번 보시죠.
홀로그램 영상.